여러분 한번 옆 사람과 인사할까요? 참 잘 오셨습니다. 뒤에도 한번 보십시오. 참 잘 오셨습니다. 예, 복된 날 세상 가운데 나아가지 아니하고 하나님 말씀이 있는 곳으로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복음이 예루살렘을 시작으로 본격적으로 땅끝을 향해 뻗어나갈 때, 또 유대인을 중심으로 이방인에게 넓게 전파될 때 참 복음은 큰 위험에 빠집니다. 특별히 오직 믿음, 오직 은혜라는 지표가 흔들렸습니다. 이는 필시 복음 전체를 무너뜨릴 만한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유대인을 중심으로 모인 예루살렘 교회와는 다르게 바울과 바나바가 사역하고 있었던 그 안디옥 교회는 이방인들이 많이 모인 교회였습니다. 비록 그들은 율법과 아무런 상관이 없이 살아왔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로 믿고 이제 그리스도인이 그들은 되었습니다. 이들은 누구든지 예수를 믿는 자에게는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 그 구원을 확신하며 그들은 신앙생활을 하였습니다. 그러던 중 어느 날 유대 지역에서 몇몇 유대인들이 안디옥 교회를 찾아왔습니다. 유대인들은 안디옥 교회 성도들에게 예수님만 믿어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들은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구약 성경에 기록된 대로 할례를 받아야 한다고 그들은 주장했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서 바울과 바나바 그리고 유대인들 사이에는 구원에 관한 뜨거운 논쟁이 이제 펼쳐졌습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할례를 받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만 믿어도 구원받을 수 있다고 말했어요. 근데 유대인들은 반드시 할례를 받아야만 구원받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결국 논쟁이 끊이지 않자 이들은 예루살렘 교회의 그 사도들에게 바울과 바나바 그리고 몇 사람들을 보내서 구원의 기준이 무엇인가 하는 그 논쟁을 이제 더 이상 하지 않도록 종지부를 찍도록 이제 그들을 보내기로 결정합니다. 여러분 2절을 보십시오.
2절 보시면 제가 읽습니다. 바울 바나바와 그들 사이에 적지 아니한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지라. 형제들이 이 문제에 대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및 그 중에 몇 사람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에게 보내기로 작정하니라. 아멘. 바울과 바나바가 예루살렘 교회에 처음 도착해서 제일 먼저 한 일이 있습니다. 다른 사도들과 장로들 그리고 온 성도 앞에서 1차 선교 여행을 했던 거, 그 선교 보고를 그들은 합니다. 근데 선교 보고의 내용이 뭔가 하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이 임했다는 것입니다. 이방인에게 성령이 임했다는 말은 그들도 구원받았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에게 성령을 임하게 하시고 그들을 구원시켰다는 그 선교 보고를 듣고 예루살렘 온 성도들이 함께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바울과 바나바는 바로 얼마 전에 안디옥 교회에서 있었던 구원 논쟁에 대해서 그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과연 예수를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는가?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받는가? 그거에 대해서 이제 논쟁이 했던 것을 이야기를 꺼내니까 예루살렘 교회 성도 가운데 유대인이겠죠. 바리새파니까 바리새인파 사람 출신이 일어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말씀이 5절입니다. 여러분 5절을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바리새파 중에 어떤 사람들이
일어나 말하되 이방인에게 할례를 행하고 모세의 율법을 지키라 명하는 것이 하니라.
아멘. 유대인 가운데 있는 바리새파 사람이 지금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출신과 배경은 여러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우리 인간은 어쩔 수 없이 환경의 영향을 받고 살 수밖에 없어요. 근데 다양한 환경의 영향을 받지만 특별히 신앙과 관련해서는 그 영향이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은 아주 지대합니다. 다른 영향보다 내가 초기에 신앙생활을 했던 그 어떤 교회나 그 영향은 우리에게 큰 영향을 미치는 거죠. 우리 교회 성도들 가운데 다양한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다가 지금 함께 신앙생활을 하신 분들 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내가 어느 곳에서 신앙생활을 하셨든 내가 알고 있는 그 지식, 교회의 전통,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과 배치가 된다면 우리는 언제나 바꾸려는 자세와 태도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럼 제가 매년 한 해도 거르지 않고 제가 왜 서울로 공부하러 갈까요? 그것은 제가 알고 있는 것이 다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저는 부족한 목사고 또 제가 잘못 아는 것을 여러분에게 제가 증거를 하면 여러분 저를 다 따라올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혹시 제가 잘못된 부분이 있다면 바르게 고치기 위함이고 또 진리의 말씀을 더 잘 드러내기 위해서, 그러니까 공부는 게 공부하는 지식에 쌓은 것이 목적이 아니라 내 삶을 바꾸기 위한 목적으로 공부하는 거야. 그러므로 혹시 여러분도 내가 지금까지 알고 있었던 그 신앙의 지식, 전통이 하나님의 말씀과 배치가 된다면 바꾸려는 노력들이 있어야 됩니다.
아멘.
우리의 삶뿐만 아니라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여러분이 우리의 환경에, 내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그 환경에 매이지 않기를 원합니다.
아멘.
늘 주님이 주시는 그 진리의 말씀 안에서 저와 여러분이 새로워져야 합니다.
아멘.
바리새파 출신 유대인들은 이방인 회심자들이 할례를 행하고 모세의 율법을 지켜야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그것이 마땅한 일이라고 그들은 이야기했습니다. 바리새파 출신 유대인들은 안디옥 교회를 찾아온 그 유대인들과 동일한 입장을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이죠. 얼마 전에 안디옥 교회를 찾아왔던 유대인들과 지금 예루살렘 교회에 있는 유대인들이 지금 동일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즉 이방인들이 예수 믿는 것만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고 할례를 받고 또한 모세의 율법까지 지켜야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한 것입니다. 물론 할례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 백성의 표시였습니다. 그래서 유대주의자들은 그것을 강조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바리새파 사람이기 때문에 그는 철저히 율법주의자니까 그 율법을 지금 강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혹시 모르는 분들이 계실 줄 몰라서 말씀드립니다. 할례라는 것은 그 남자의 그 생식기 표피를 자름으로 하나님의 백성됨을 표시하는 거예요. 요즘으로 말하면 포경 수술인 거죠. 근데 바리새파 사람들, 율법주의자들이에요. 그들은 그 할례를 받지 않으면 구원을 받을 수 없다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할례를 더하고 할례의 율법을 지키는 것을 더해야 한다고 그들은 말했습니다. 지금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예루살렘 교회가 분열하게 되는 엄청난 위기에 처하게 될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모든 교회가 전혀 다른 구원의 교리로 인해서 혼란을 초래하게 될 것입니다. 어떻게 구원을 받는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얻기 위해서 그래서 사도들과 장로들이 계속 뜨거운 논쟁을 펼치죠. 그것을 끝까지 듣고 있던 초대교회의 대표적인 리더라고 할 수 있는 베드로가 나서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 말씀이 7절입니다. 7절 한번 같이 읽을까요? 7절 시작. 많은 변론이 있은 후에 베드로가 일어나 말하되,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이방인들로 내 입에서 복음의 말씀을 듣게 하시려고 오래전부터 너희 가운데서 나를 택하시고.
아멘. 베드로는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다. 하나님이 하시기 위해서 자신을 선택했다고 말합니다. 오래전부터 그들 가운데 자신을 택하셔서 이방인들도 복음을 듣게 하셨다는 거예요. 선택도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고 특권도 하나님께서 하셨다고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 8절을 보십시오. 8절에 보면 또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와 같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어 증언하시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유대인 자신에게 하시는 것 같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셔서 증거하게 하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전에 베드로가 고넬료 가정에 방문했을 때 전했던 내용과 맥을 같이 해요. 사도행전 10장 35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했어요. 각 나라 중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다 받으신다. 이 말씀과 지금 맥을 같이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들을 그들의 가족으로 맞이한다는 의미에서 그들에게 성령을 주시는 거예요. 성령을 받았다 그 말은 이미 하나님의 가족이 됐다는 말이고 구원받았다는 말이에요. 또 9절을 보십시오. 9절에 보시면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이 하사 그들이나 우리나 차별하지 아니하셨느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셔서 그들이나 우리, 그들은 이방인이죠. 우리는 유대인이에요. 그러니까 차별하지 않으시고 똑같이 보셨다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특별하게 보시고 이방인들은 낮게 보시는 것이 아니라 똑같이 보셨다는 거예요. 이러한 삼중적인 하나님의 역사, 그러니까 세 가지죠. 베드로의 선택하심, 이방인에도 성령의 주심, 마음을 깨끗하게 하심, 이 하나님의 삼중적인 역사를 말하면서 이제 베드로는 피할 수 없는 결론을 이끌어냅니다. 근데 그 결론을 이끌어내는데 역설적으로 정반대되는 것을 이야기함으로 결론을 이끌어냅니다. 그 말씀이 10절입니다. 여러분 10절을 같이 한번 읽을까요? 10절 시작. 그런데 지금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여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두려느냐. 아멘. 우리 유대인들이 율법을 순종함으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도 율법을 순종함으로 구원받지 않았는데 어찌 이방인들에게 율법의 멍에를 메울 수 있냐는 것이죠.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것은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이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이제 드디어 결론을 내립니다. 11절 말씀입니다. 11절 여러분 성경을 보십시오. 개역개정으로 보시고 제가 이 말씀이 조금 쉽게 번역된 새 번역으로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1절 우리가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을 얻고, 우리는 유대인이죠. 그들도 이방인입니다. 그들도 꼭 마찬가지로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을 얻는다고 우리는 믿습니다. 그랬어요. 그런데 보세요. 나는 믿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믿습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기서 보면 베드로가 말하는 내용을 압축해서 지금 계속 이야기합니다. 근데 네 번에 걸쳐서 우리를 또 그들을 또 우리는 그들은 이렇게 네 가지 주제로 계속해서 말해요. 그걸 관점에서 다시 한번 보세요. 8절 보세요. 8절 보면 하나님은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것처럼 그들에게도 주셨다. 9절 우리와 그들 사이에 아무런 차별을 두지 아니하셨다.
아멘.
10절 그렇다면 왜 우리는 그들에게 우리도 감당할 수 없었던 멍에를 지우는가? 11절 우리가 구원을 얻은 것도 은혜로 된 것이요 그들이 구원을 얻은 것도 은혜로 된 것이다 라고 결론을 내립니다.
아멘.
그리고 나중에 회의가 다 끝난 다음에 그 결과를 이제 공문으로 해서 사절단, 실라와 유다를 통해서 사절단을 통해서 보냅니다. 그 공문의 내용이 이런 내용이에요. 28절을 보십시오. 28절에 보시면 성령과 우리는 그렇게 시작했죠. 그리고 마지막에 뭐라 그러는가 하면 옳은 줄을 알았노니 그랬어요. 그러니까 독자적인 결론을 내린 것이 아니라 성령님과 함께 결론을 내렸다는 거예요.
아멘.
이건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그러니까 그 결론이 성령님으로 인해서 오직 은혜, 오직 믿음의 복음이 옳다는 것을 알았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혹시 어떻게 사십니까? 내가 어떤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뭐 중요한 결정이 아니어도 상관없어요. 어떤 결정을 내릴 때 여러분은 어떻게 결정을 내리십니까? 내가 이거 생각해 보니까 이게 좋은 것 같아. 이게 옳은 일인 것 같고 이게 선한 것 같고 이게 도덕적으로도 깨끗한 것 같고 그래서 여러분 결정을 내리십니까? 그렇게 결정을 내리면 실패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여러분 사사시대를 우리가 너무나 잘 알지 않습니까? 사사시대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왕이 없으니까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그들은 결정을 했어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들의 모든 결정들은 다 하나님 보시기에 악했어요. 하나님 보시기에 눈에 들어온 것이 거의 없었다는 말이에요. 우리도 생각하셔야 돼요. 내가 내 생각에 옳은 것 같지만 이게 선한 것 같지만 내 생각대로 결정이 내렸을 때 그것이 언제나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아멘.
그럼 어떻게 우리 결정을 내려야 하는가 하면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성령님을 의지하고 결정을 내리셔야 해요.
아멘.
그러니까 내 결정이 내 생각의 결정이 아니라 성령님의 도움 가운데 그 결정이 나야 한다는 거예요.
아멘.
그런 결정을 내릴 때 우리는 실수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
여러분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오늘 우리 본문은 기독교 역사에서 아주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의 제1차 종교회의예요. 가장 중요한 종교회의를 열었는데 그 회의 주제가 뭔가 하면 구원과 관련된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나 중요하죠. 이것을 우리 역사학에서는 기독교의 제1차 종교회의라고 말합니다. 구원을 어떻게 받은가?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받는가? 그에 대한 논쟁이 일어났을 때 베드로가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한 거죠. 고넬료 가정에 가서 복음을 전했을 때 그것에 성령이 임했다는 말은 이방인들도, 고넬료는 이방인이니까 할례를 받지 않아도 거기에 구원의 은총이 일어났다고 베드로는 계속해서 주장하고 설명했어요.
그리고 이방인들에게 구원의 조건으로 율법의 행위를 요구하는 것은 하나님이 구원하신 하나님의 백성에게 죽음의 멍에를 씌우는 것 같다 그랬어요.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을 시험하는 행위다 그랬어요. 그리고 베드로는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만 구원을 받는다고 그는 결론을 내립니다. 저와 여러분의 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구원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 외에 그 어떠한 것도 들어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걸 철저하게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구원에 이르게 한 예수님의 은혜가 여러분 무엇일까요? 여러분, 은혜란 선물이죠. 선물이라는 것은 아무런 대가 없이 값없이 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세상 사람들에게 영생하는 선물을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그 잘 아는 것이 요한복음 3장 16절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 세상을 나로 바꿔도 상관없어요. 하나님이 나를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아니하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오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선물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마태복음 20장 28절에 보시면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왜 오셨는가 하면 섬기러 오셨대요. 어떻게 섬기는가 하면 자신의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예요. 그럼 대속물이란 말은 대신 속죄하는 제물이라는 뜻이에요. 로마서에 보면 죄의 삯은 사망이죠. 우리 모두는 죄인이기 때문에 죽어 마땅했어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자신의 목숨을 대속 제물로 주시기 위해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신 그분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셨다는 거예요. 그분이 바로 대속 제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멘.
이 같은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구원의 은총은 유대인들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할례를 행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 같은 이방인들에게도 차별 없이 우리에게 구원이 이루어졌다는 사실이에요. 에베소서 1장 7절에 보시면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죄 곧 죄사함을 얻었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속죄를 통해 얻은 그 은혜, 그 영광을 찬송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내 공로가 전혀 없기 때문에 우리는 입술을 열어서 주님을 찬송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오직 은혜로 구원받는다는 이 은혜의 신학이 논쟁이 있었어요. 어떤 논쟁이 있었는가 하면 우리를 이것을 방종으로 이끌어가지 않는가 하는 논쟁이에요. 그래서 기독교 역사에서 계속 우리와 싸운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의 신학이 우리를 결코 방종의 길로 이끌어가지 않는다고 우리는 생각했어요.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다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믿고 살아왔어요. 우리 교회학교 친구들, 방종이란 말이 좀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꺼리낌 없이 함부로 행동하고 제멋대로 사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니까 나는 이제 마음대로 살아야 돼. 꺼리낌 없이 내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살아야 돼. 그렇게 흘러갈 수 있다고 우리의 반대편에 선 사람들은 그렇게 주장했어요. 근데 우리 개혁주의 신학에서는 그렇지 않다는 거야. 그렇지 않다는 것을 제가 책 하나를 소개함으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녀교육 은혜를 만나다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한 10년 전에 2013년에 출간된 책입니다. 번역서입니다. 외국에서 쓴 책인데요. 철저하게 개혁주의 입장에서 자녀들을 어떻게 교육하고 자녀들을 잘 교육의 방법을 지도할 것인지를 기록한 쓴 책입니다. 이 책은 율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자녀들을 교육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려움과 죄의식이 아니라 은혜와 자비가 순종의 동기가 되라고 교육합니다. 그러니까 은혜가 결코 방종으로 흐르지 않는다고 이 책에서는 지금 증명하고 있는 거야. 제 경험으로 보면 그건 제 경험으로도 그래요. 여러분, 제가 중학교 3학년 때가 1980년도였거든요. 그때가 이제 광주 민주화 항쟁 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이 제가 중3이었는데 너네들 집에 갈 때 셋줄로 세지 말고 곧바로 집에 가라. 지금 귀가 생생해요. 그리고 제가 78년, 79년, 80년 중학교를 다녔었는데요. 여러분 혹시 그때 70년대, 80년대를 혹시 중학교를 다녔다면 제 말이 좀 이해가 될 거예요. 중학교 때 선생님이 그 선생님 과목 이해가면 혹시 알 수 있으니까 한 과목 선생님이 있었는데 너무 무서운 선생님이었어요. 요즘 그렇게 학생들을 지도하면 우리 장학사 선생님이 있는데 바로 신고 들어가서 퇴출당할 거예요.
그 대나무 뿌리 있잖아요. 대나무 뿌리 그 나이트 같은 거 이거 딱딱한 거 있어요. 그걸 다 한 거 가져와 가지고 못 맞추면 머리를 때리면 그냥 머리 불이 번쩍해요. 불이. 그리고 손톱 있잖아요. 중학교 1학년 손톱이 얼마나 여리여리합니까? 그 손톱을 때리는 거예요. 완전 고문이죠. 그냥 벌벌벌 떱니다. 그러니까 안 맞으려고 처음에는 공부를 열심히 했어요. 오늘이 6월 30일이잖아요. 30번 일어나. <laughs> 그러면 덜덜덜 다 떠는 거예요. 근데 또 그 다음 날은 6월 30일이면 30번 일어나라 그럴 줄 알았지. 플러스를 해서 31번 일어나. 뭐 이러는 거예요. 엄청 우리를 막 그냥 공포의 도가니로 몰아넣는 거예요. 근데 그 과목은 처음에 안 맞으려고 열심히 했는데 나중에는 다 포기했어요. 어떻게 하냐면 학생들이 다 그래 그냥 운에 맡기자. 한번 머리 한번 대주자. 손가락 한번 대주자 하고 공부 안 했어요. 근데 그와 반대로 우리를 사랑으로 지도해 주신 국어 선생님. 그 국어 선생님 과목은 공부하라 말도 안 했는데 학생들이 정말 열심히 공부하는 거예요. 제가 제일 점수가 높은 과목이 뭔가 하면 국어 과목이었어요. 그러니까 은혜가 결국 방종으로 우리를 이끌어가지 않아요. 더 적극적으로 순종하게 만드는 거예요. 오늘 책에서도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 책에 자녀교육 은혜를 말하다 그 책에 보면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부모님은 나를 그리스도인답게 살게 하려고 많은 말씀을 하셨지만 가장 강력한 한방은 내가 등교하면 내 방 침대에 앉아 조용히 기도하셨다고 말씀하셨을 때이다. 그 어떤 다그침과 양심을 찌르는 질문들보다 강력한 권면은 은혜다. 사람을 변화시키는 가장 강력한 힘은 바로 은혜이다. 그 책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제가 경험했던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이야기를 써놨어요. 여러분, 은혜는 우리가 구원받는 구원이 공짜라는 것 사실에 집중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은혜로 구원을 베푸시기 위해 그리스도께서 치르신 그 헤아릴 수 없는 그 값을 계산하게 합니다. 그 값을 우리가 늘 생각하게 해요. 믿음은 구원의 은혜를 의지하는 데서 멈추지 않습니다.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고 감격하는 데까지 우리를 나아가게 합니다. 오직 은혜는 오직 그리스도의 공로를 바라보게 합니다. 그리고 오직 믿음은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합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가 성경에서 말하는 참 복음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그 어떠한 것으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습니다.
그러므로 내 공로가 1%도 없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뭔가 하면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구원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깊이 깨달은 사람은 이게 더 이상 무책임하게 살지 않아요. 책임이 있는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그 은혜를 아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순종의 길로 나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나는 왜 순종 못할까? 왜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할까에 고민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깊이 묵상하십시오. 그 은혜 안에 우리가 들어갈 때 내 힘이 아닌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순종의 삶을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를 경험하고 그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